안녕하세요. 찐테크TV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다양한 상품으로의 투자 영역이 넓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한 달간 한국인이 순매수를 가장 많이 한 탑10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종목명을 보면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대부분이죠. 코드를 한글로 바꿔보면 1위는 구글, 2위는 마이크로소프트, 3위는 spy ETF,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기업과 ETF가 탑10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동안 눈에 안 들어오던 새로운 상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4위에 있는 LQD ETF인데요. 저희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언급되었던 상품 QQQ가 7위에 있는데 LQD가 4위인 것을 보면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국내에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 ETF가 뭔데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는지 그리고 투자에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LQD ETF 관련된 최근 기사를 몇 개 가지고 왔는데요. 미국 투자등급 회사채 스프레드 2008년 이후 최저라는 기사부터 해외 투자자들이 미국 회사채를 대거 사들인다는 이야기, 금리 인상을 대비해서 서학개미들이 A등급 회사채를 사들인다는 기사, 미국 빅테크보다 회사채 ETF를 담는다는 기사, 7에서 9월 회사채 수요 예측에만 20조가 몰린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LQD ETF는 회사채 ETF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대비하기 위해 많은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단히 다시 정리하면 최근 들어 많은 사람들이 LQD ETF를 매수하고 있는데 LQD ETF는 미국 대표 회사채 ETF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대비하기 위해 많은 자금들이 회사채 ETF로 몰려들고 있고 한국 투자자들도 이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LQD ETF는 회사채이면서 달러 자산이기 때문에 더욱 선호도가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주식과 ETF를 매수하면서 자연스럽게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안정적인 달러 투자를 위한 세 가지 조건으로 그에 맞는 ETF를 선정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앞에서 소개드린 회사채여야 하고, 두 번째는 신용등급이 높은 회사들에게 투자하는 채권으로 한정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배당을 주는 상품인데요. 신용등급은 어느 정도여야 하는지 간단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울프스트리트에서 가져온 신용등급 척도입니다. 여기서 triple B- 미만의 정크 등급이라고 해서 신용이 좋지 못한 기업들이 여기에 속하며 그 위에 있는 기업들이 신용이 상대적으로 좋은 기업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QLD를 포함한 3개의 ETF 상품은 신용이 좋은 기업에 투자하는 회사채 ETF 상품이니 금리 인상에 대비하기 좋다고 보겠습니다. 회사 채권에 투자하는 ETF 탑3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언급한 LQD ETF입니다. 상장일이 2002년 7월이고 총 자산 규모는 42.23 billion 달러로 원화로 약 50조 원에 가까우며 현대차 시총보다 높은 금액입니다. 총 보수는 연 0.14%로 적은 편이고 직전 배당률의 세전으로 2.49%입니다. 상장 이후 차트와 수익률을 보면 대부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2008년 금융위기와 코로나19로 인해 두 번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회복하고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래 수익률을 보면 세전으로 최근 한 달간 1.29%이고 10년 평균으로는 5.24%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월배당을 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LQD ETF 투자 정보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투자 섹터는 산업 64.3%, 금융 31.9%, 유틸리티 3.2%를 차지하고 있으며 산업 분야가 50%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회사채 기업 top5를 보면 GE 0.34%, BUD 0.3%, CVS 헬스 0.21%, 골드만삭스 0.2%, 웰스파고 0.2% 순입니다. LQD ETF는 총 2412개 기업의 회사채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당 담고 있는 회사채 비중이 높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분산되고 안정성을 추구하는 투자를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두 번째는 vcit ETF입니다. 상장일이 2009년 11월이고 총 자산 규모는 46.93 billion 달러로 LQD보다 4 billion 달러가 더 많은 자산이 모여 있습니다. 총 보수는 연 0.05%로 LQD보다 적고 직전 배당률은 세전으로 2.20%입니다. 투자 종목 수는 2066개로 역시 많은 기업의 회사채로 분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 차트와 수익률을 보면 대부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역시나 코로나19 때 급락이 나왔었고 다시 회복한 모습입니다. 아래 수익률을 보면 세전으로 최근 한 달간 0.68%이고 10년 평균으로는 4.86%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QD보다 조금 낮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vcit ETF 투자 정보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투자 섹터는 산업 55.6%, 금융 36.9%, 유틸리티 6.7%를 차지하고 있으며 LQD보다 산업 비중이 적으며 반대로 금융과 유틸리티 비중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가지고 있는 회사채 기업 top5를 보면은 미국채 0.57%, T-모바일 0.41%, 브리스톨 0.40%, CVS 헬스 0.38%, 보잉 0.36% 수준입니다. 1위가 미국채로 대부분 안정적인 상품으로 구성된 ETF입니다. 세 번째는 VCSH ETF입니다. 상장일이 2009년 11월로 바로 앞에 소개드린 VCIT와 함께 상장됐습니다. 총 자산 규모는 41.31 billion 달러이고 총 보수는 연 0.05% 역시 적은 보수를 자랑하고 있으며 직전 배당률은 세전으로 1.03%이고 투자 종목 수는 2319개입니다. 상장 이후 차트와 수익률을 보면 대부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역시나 코로나19 때 급락이 나왔었고 다시 회복한 모습입니다. 아래 수익률을 보면 세전으로 최근 한 달간 0.29%이고 10년 평균으로는 2.82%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소개드린 두 개 ETF보다 수익률이 다소 낮은 편입니다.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바로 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VCSH ETF 투자 정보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투자 섹터는 산업 48.2%, 금융 45.8%, 유틸리티 5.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에 소개드린 두 개의 ETF는 산업 분야의 비중이 50% 이상이었는데 VCSH ETF는 48%로 상대적으로 조금 낮으며 금융 분야의 비중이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융 섹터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적인 투자를 목적으로 만든 상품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으며 수익률은 다소 낮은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회사채 기업 top5를 보면 미국채 0.33%, BAC 0.30%, 애플 0.24%, CHTR 0.23%, 보잉 0.23% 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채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1, 2위를 차지하면서 안정적인 포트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3개 ETF의 수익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파란색의 LQD ETF로 2년 평균을 제외한 나머지 1, 3, 5, 10년 모두 셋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으며 반대로 회색의 VCSH ETF가 셋 중 상대적으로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익률 측면에서만 보면 LQD ETF가 좋아 보일 수 있는데요. 채권치고는 변동성이 큰 편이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바로 뒤에서 얼마나 변동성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회사채 ETF 차트로 본 변동성입니다. 파란색 LQD ETF, 빨간색 vcit ETF, 초록색 VCSH ETF입니다. 상대적으로 LQD ETF가 변동성이 크며 VCSH ETF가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면 VCSH가 좋으며 반대로 변동성이 좀 있더라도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신다면 LQD가 괜찮습니다. 주식 대비 ETF 상품이 변동성이 적은 편이며 안전자산의 관점에서 접근하시기에도 3개의 상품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대표 회사채 ETF 3개를 소개드렸습니다. 간단히 요약 정리한 내용인데요. 대비의 관점에서 앞으로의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 걱정되신다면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조금 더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 회사채 ETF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3개의 ETF 상품 모두 장단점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